여러분 안녕하세요. 니현진입니다. 헤헤. 여러분 좋은 아침이에요. 오늘도 저는 출근을 하는데 출근 전에 음, 저랑 같이 일하는 분이 카케모치를 하시는데 거기 카페가 또 한국 카페거든요. 호두라고. 그래서 디저트가 맛있다고 해가지고 오늘 놀러 가려고 합니다. 놀러와! 이래가지고 저 진짜 놀러가요? 이렇게 했는데 진짜 놀러와! 이래가지고 진짜 놀러 갑니다. 한 시 출근이라서 많이는 못 있을 것 같은데 일단 거기가 또 디저트 카페니까 컵라면 같은 거, 한국 컵라면 같은 거 사가서 좀 선물로 드릴까 하고 있습니다. 육개장 없나? 육개장을 원하는데 나는. 아, 있다, 육개장. 이거 받아서 나왔어요. 아, 더워. 여러분 안녕하세요. 니현진입니다. 오늘은 휴일이거든요. 그래서 교토에 가보려고 합니다. <laughs> 오늘은 정말 유명한 레어 치즈케이크 집에 가보려고 하거든요. 제가 치즈케이크 중독자인 거 여러분들도 다 아시죠? 그래서 너무 기대 중입니다. 그래서 커피 한 잔 말아 마셨고요. 교토로 넘어가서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싸! 요즘 기분이 너무 좋아. <laughs>
もうすっごい渋々の名前が。
うん。
だから
若ちゃんってさ、職人じゃないで、
で、お父さん
で、しいひんけど、
そうなの。でも名前は違う。
そうなんや。まあ、そうやな。
スタートここの
ある。
うん。
맛있어. 저희 언니가 어렸을 때 파스구찌의 카페라떼 되게 좋아했었거든요. 그래서 나 파스구찌 카페라떼 진짜 좋아하니까 한번 먹어봐라 해가지고 그때 태어나서 라떼를 처음 먹어봤는데 파스구치 카페오레가 더 맛있어. 아니, 카페라떼. 근데 치즈케이크는 진짜 미쳤다. 유명한 이유가 있어.
でもなんか、ほら、出て、出てきそう。あの、なんていうの、日常に。そんな感じ。で、なんか、茶室も、テニスコートとかも。
여러분, 저는 빨리 먹고 나왔어요. 저기가 약간 사진 촬영에 좀 민감한 가게인 것 같아가지고 후다닥 먹고 나왔습니다. 저는 이제 이솝에 가볼 건데 제가 휘르라는 그 향에 지금 빠져가지고 그거를 월급 받은 김에 사볼까 생각해서 가보려고 합니다. 교토 편백나무에서 영감을 받아서 그 향을 만든 거기 때문에 교토에서 사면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일부러 교토까지 와서 샀어요. 살려고요. 가봅시다. 여러분, 저는 이솝에서 샀어요. 짠. 사... 가게에서 뿌려주길래 뿌렸거든요. 와, 진짜 장난 없어요. 너무 좋아, 냄새. 어, 네, 행복해. 여러분 안녕하세요. 니현진입니다. 오늘은 휴일 이 일차입니다. 오늘 드디어 제가 이 머리카락을 자르러 가는데 일본 미용실은 제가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진짜 엄청 긴장돼요. 머리 망치면 어떡할지. 근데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일단은 좀 괜찮아 보이는데 있어서 거기 예약을 해뒀거든요. 그래서 머리를 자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때요? 머리 했어요. 일단은 마음에 들어. 엄청 마음에 들어. 제가 원하던 스타일이거든요. 너무 귀여운 것 같은데?
왔다. 드디어 왔어. 와, 양이 너무 많아. 엄청 많아. 와, 양이 너무 많아. 체한 기분이야 지금. 여러분 안녕하세요. 니현진입니다. <laughs> 제가 어제 머리를 자르고 오늘 제가 스스로 손질을 한번 해봤거든요. 어때요? 약간 좀 그 헬멧 쓴 사람 같아서. 근데 뭐 일단 만족합니다. 잘랐기 때문에 돌이킬 수 없어. 오늘 저는 출근이고요. 제가 좋아하는 빈티지 샵이 있거든요. 거기 가서 얇은 커스튜 같은 걸 하나 사고 싶어서 가려고 합니다. 난 머리 이뻐. 나는 만족해. 괜찮지 않아요? 괜찮죠? <laughs> 여기 진짜 제가 거의 정기적으로 오는 후루기 야상입니다. 여기 너무 예뻐. 옷. 이거 너무 예쁘다. 여기 안에 동물 들어있어요. 제가 밀리터리 룩 되게 좋아하거든요. 여기 보면 이런 오리 같은 것도 들어있고 뒤에 이렇게 새도 들어있거든요. 너무 귀여워. 좀 큰가? 이게 좀 크네? 잠시만.
너무 예쁜데?
箸がね、こう合えばすごく、あの、いつ、晴れの日でもいいし、雨の日でも使ってもらえるので、すごくいいと思います。
かっこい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
これはちょっと考えてみます。
もちろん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いつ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こちらこそ。
こちらこそ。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니현진입니다. 오늘도 오야스미입니다. 휴일이라서 저 혼자 놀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휴일이긴 한데 어, 내일부터 사 일 연속 출근이기 때문에 체력을 좀 많이 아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오늘은 뭐 그렇게 많이는 안 걸을 것 같고 그냥 오사카 내에서만 놀려고 합니다. 일단 선크림부터 발라줄게요. 제가 같이 일하시는 분한테 여쭤봤는데 구월, 시월도 더워. 근데 십일월에 갑자기 정신 차리면은 춥대요. 나는 분명 언제 시원해져? 이랬는데 구월도 덥고 시월도 덥고 십일월에 갑자기 추워져 이러는 거예요. 어? <laughs> 갑자기 추워진다고? 시원해지는 게 아니라? 일본은 햇빛이 강하기 때문에 이렇게 빡세게 선크림을 발라줘야 돼요. 여기 이렇게 귀에도 이렇게 쓱 발라주고. 제가 요즘 또 새로운 취미가 생겼거든요. 취미? 새로운 관심사가 생겼거든요. 그건 바로 이제 런웨이를 보는 겁니다. 런웨이를 보는 거에 내가, 제가 너무 빠졌거든요. 옷을 좋아하기도 하지만 그 모델들이 너무 멋있는 거예요. 요즘에 침을 질질 흘리면서 봐. 아, 이렇게. 그거 보다가 잠들고 막 그러거든요. 그래서 지금 편집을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 <laughs> 계속 보느라. 어쩔 수 없이 동양인 모델에 눈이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제가 동양인이니까. 그래서 한국 모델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는데 뭐 엄청 유명한 최소라부터 시작해서 현지부터 시작해서 되게 여성 모델도 정말 예쁘고 정말 제가 좋아하게 됐거든요, 최근에. 근데 박태민이라는 또 모델이 있어요. 박태민님은 한국 모델이고 부산 출신이고 프라다로 데뷔를 한 사람인데 와, 그 사람 너무 멋있는 거예요. 뭐가 멋있냐면 웃을 때 진짜 웃을 때 뻑가요. <laughs> 뻑가고 그 다음에 요렇게 볼페임이 이렇게 쓱 있거든요. 그게 너무 멋있어. 그리고 어디선가 나오는 그 순딩순딩한 그런 매력도 너무 이쁜 것 같고, 그래서 요즘에 그 박태민님에 엄청 빠져있어요. 그래서 그분이 런웨이 쓰고 있는 거 계속 막 찾아보고 그 사람 인스타 계속 보고 막 그러고 있습니다. 제가 이, <clears throat> 이 샤기 컷을 한 이유도 최소라님이 샤기 컷하고 인스타 라이브 하고 하는 거를 제가 유튜브에서 봤는데 그 샤기 컷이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와, 안 되겠다. 이참에 머리를 정리할 때가 오긴 왔어. 근데 샤기 컷이 너무 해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머리를 샤기 컷으로 잘라버린 거예요. 그래서 런웨이를 계속 보고 막 이제 사람 몸에 자꾸 시선이 가고 옷에 시선이 가니까 뭔가 사람의 몸을 한번 그려보고 싶다라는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이패션을 디자인한 그 디자이너는 정말 어떤 코스를 밟았길래 지금의 저 자리에 올랐을까, 그것도 궁금하고 자연스럽게 어, 나도 한번 저런 멋진 옷을 만들어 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옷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을 한 지는 진짜 얼마 안 됐거든요. 그래서 옷에 관해서 진로를 펼쳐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난 후에, 그렇다면 옷을 다루는 직업이 엄청 많은데 나는 어떤 직업을 얻고 싶은 거지? 단순히 마케팅, 세일즈를 하고 싶은 건가? 아니면은 더 깊이, 깊이 들어가서 직접 만들어 보고 싶은 건가? 그런 걸 지금 또 고민을 많이 했고, 지금 하고 싶은 거는 옷을 만드는 걸 하고 싶은 것 같아. 이렇게 막 모델 알바 같은 거 있으면 해볼까? 그런 생각도 요즘에 들어요. 근데 이거는 진짜 제가 더 살을 확 빼가지고 빼쩍 말라야 되는 거라서 잘 모르겠긴 한데, 이거는 그림에 한번 취미를 붙여볼까? 사람을 한번 일단은 한번 그려볼까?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그 사람의 몸에 대해 관심이 생겼어.
갑자기 몸이 너무 안 좋아져가지고 막 아픈 거 그런 건 아닌데 체력이 갑자기 바닥나가지고 집에 가야 될 것 같아. 갑자기 안 좋아졌어.